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운독스가 아닌 게임독스로 왔습니다. 오늘의 게임은 모바일 공포게임 그래니. 이번엔 그래니 모드 이용해서 보시면 빠딱 이제 치트 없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머니를 한번 괴롭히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빠사이. 자, 할머니 고이고이 잠드소서, 고이고이 잠드소서, 고이 잠드소서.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만들었고 두 번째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언제 볼까요? 네, 티비 쪽에서 보네요. 티비 딱 할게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 빠세! 이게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거 걸려야 되는데 잘 안 걸립니다. 어? 어? 그래. 그러면 그래. 어? 그래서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가! 오, 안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그래. 안 되면 들어가야지. 안 그래? 여러분들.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어? 안 오지? 사람 올 텐데. 오케이, 맞죠? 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눈 아프지? 때려줄게. 이게 안 되는 게 안 되니까, 여러분들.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fly. 오케이, 들어가고요. 홀짝 홀짝 왔다. 어, 할머니 죽어. 어? 안 오고 싶어? 안 오고 싶어? 알았어, 안 되게 해줄게. 거의 안 되게 해줄게. 거의 안 되게 해줄게. 더 밟아! 더 밟아! 니가 깡 더 밟아! 안 밟아? 알았어. 얼굴 넣어, 얼굴 넣어줄게, 얼굴. 됐지? 응. 네 몸이야, 네 몸. 자, 여기서 한번 넣어봅시다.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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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춤춰! 춤춰! 어, 봤어요, 여러분들? 사라진 거? 어? 그래니가 숨어버린다! 방금 그래니 버그가 걸려가지고 튕겨나갔네요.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 하나, 둘, 하나, 둘. 쓰리도 운동해야지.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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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큰일 났다. 됐다. 이거를 잘 내거든요. 그래서 아! 어, 어. 오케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으, 머리를 넣었어. 머리를 붕대를 해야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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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됐어? 됐어, 됐어? 맞지? 오케이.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 들어가. 니, 니가 들어가야 돼. 얼굴 나와야 돼, 얼굴. 아, 아니. 에, 들어가라. 그래. 아, 얼굴은 얼굴, 얼굴입니다, 얼굴이. 아. 아, 여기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자, 됐어. 이렇게 해서 빠따 맞고 얼굴을 보내고. 자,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자, 자, 모양 줄게, 모양 줄게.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이고 안마는 진짜 시원하구만. 아이고.
D B B B B B B B, yeah.